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하고 본문이 시작되지요. 오늘 주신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려면 어제 말씀을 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약 팔 일 전쯤 앞서 일어난 사건과 새롭게 일어날 사건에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의도적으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주일 큐티 본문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나요? 첫 문단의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고백하는, 또 그로 인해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놀라운 사건이 있었지요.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생략된 한 장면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가능하시다면 함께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베드로의 고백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분명 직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히 고백했던 베드로인데요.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 즉 죽으심으로 생명을 살리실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항변하고 있는 것이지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며 크게 혼쭐이 납니다. 이 일이 있고 약 팔 일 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변화산에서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하시더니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납니다. 게다가 두 사람이 예수님과 대화하는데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들이 영광 중에 나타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이야기하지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졸다가 일어나 이 장면을 목격합니다. 제자들이 비몽사몽간에 헛것을 본 것일까요? 잠결인지 꿈인지 구분이 어려운 아리송한 상황이었을까요? 삼십이 절 말씀은 그들이 깊이 졸고 있었으나 온전히 깨어났다는 것을 강조하며 이것이 헛것이나 꿈이 아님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그 영광을 경험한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초막 셋을 지읍시다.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준비합시다. 여기서의 초막은 헬라어 원문의 스케나스로 기록되는데요. 어원을 살펴보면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자신이 정착하려는 곳에 그늘을 만들어 안주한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세 엘리야와 동일한 선지자 정도로 인식하면서요. 이 땅을 정착하기 위한 거주지로 여기며 땅에 함께 머물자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걸으실 사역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한 채 그저 세상에 머물며 안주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땅에 머물러 고여있는 분이 아니시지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말할 때 사용된 별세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 엑소돈으로 표기되었는데요. 이 단어의 원형은 엑소도스입니다. 떠오르는 성경이 있으신가요? 네, 출애굽기를 원어로 엑소도스라고 부르지요. 이는 뭐뭐로부터 벗어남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죽음을 이 땅으로부터 벗어나 영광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죽음이 끝이 아닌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초막을 짓자 말하는 베드로의 영적 무지함을 구름이 덮어 감싸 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는 이와 비슷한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제자들을 덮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택함받은 존재이니 이것을 즉시 깨닫고 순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내 구름이 걷히고요. 고요한 정적 속에 제자들의 눈에 오직 한 분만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들의 눈에 오직 예수님만 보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꾸짖음을 당한 후 오늘 본문에서의 일이 있기까지 약 팔 일 동안 어쩌면 그는 참 괴로웠을지 모릅니다. 자신의 실패에 의기소침했을 수도 있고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생각하며 두려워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의 죽음은 끝이 아니야. 나는 이 땅에서 벗어나 영광으로 나아간다. 그러니 너의 실패도 끝이 아니라고, 오직 나만 바라보라고 위로하시며 그의 연약함을 끌어안으신 것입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보이십니까? 오직 예수님만 보고 계십니까? 훗날 베드로는요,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을 통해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 변화산상에서의 경험은 이후 그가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 사명을 감당하도록 돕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실패투성이인 저에게 넘치는 위로가 되었고 오늘을 살아가게 하는 새로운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너나들이 성도님들, 땅에 머물던 시선을 들어 하늘을 보면 예수님이 보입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실패의 자리를 딛고 일어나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는, 또한 항상 그 자리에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도저히 하늘에 닿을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끌어안으시는 주님, 오늘 하루 실패의 자리가 아닌 예수님만 바라보기를 결단합니다. 도우심을 구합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